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제가 이렇게 이벤트로 찾아뵙게 되었는데요. 제가 요즘에 이제 이벤트를 진짜 너무 안 하고 해서 이렇게 이백 명 특집으로 이렇게 이벤트를 준비하게 되었고요. 오늘은, 아니, 제가 저번까지는 아마 공굿을 넣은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 이번엔 소소하게라도 공굿을 좀 넣었고 비공굿은 만 원어치, 공굿도, 공굿은 조금 들어갔습니다. 일단 구성 보여드릴게요. 일단 헤아, 여기 팝업 카드, 그 다음에 엽서, 네, 이렇게 있고, 그 다음에 이거는 교차 예약 특전, 이건 위플리, 지금 위버스샵 그 예약 특전이고 하자가 여기 이렇게 조금 있어요. 약간 이거는 일반 예판 특전 유나 엄지입니다. 이렇게 이벤트이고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. 네, 이만 안녕.